자, 우리 모델님들 이제 마지막 포즈 우리 지휘관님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우리 코스프레 관련 팀, 네, 관련 관계자분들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. 홍련의 사과는 도대체 어디서 <laughs> 나온 것인가? 네, 직접 준비한 소품이라는 설이 있어요. 그 정도로 오늘 마지막을 위해서 열심히 다들 준비해 주셨습니다. 네, 마지막 이 한 장면 멋지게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이어서는 우리 지휘관님들과 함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포토타임 준비하겠습니다.